안녕하세요. 퍼포먼스 마케팅 사 팀 디지털 찐 마케터 임아린입니다. 다른 업체와 비슷한 광고로 진행하면서 성과를 낸다고요? 차별화가 잘 전달되지 않는다면 마케터 임아린을 선택하는 사람이 달라 보이게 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런 식으로 광고합니다. 문제 발견 즉시 해결 방안 모색 후 문제와 해결 방안을 동시에 전달하고 있습니다. 저만의 약속 세 가지를 말씀드리자면, 첫 번째, 대표님에게 처음 말씀드렸던 집중 관리에 대한 부분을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자면 수주만 집행하고 관리가 소홀히 하는 업체들이 많습니다. 뻔한 이야기지만 저는 그러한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. 그 이유는 문제점에 대하여 분석하고 세팅하고 관리해주며 데이터를 지켜보는 것에 대한 성취감을 느끼는 것을 좋아합니다. 그러한 저의 성향으로 관리에 대한 소홀함을 느끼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, 되는 것은 된다고 하고 안 되는 것도 될 수 있는 방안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하겠습니다. 적은 집행 비용으로는 광고 효율을 낼 수 없다는 대표님, 돈은 나가는데 대체 그 돈이 어떻게, 어떤 방법으로 광고가 진행되는 건지 궁금한 대표님, 물론 상황에 따라 당장 성과가 안 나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물러서지 않겠습니다. 디지털 찐 마케터답게 안 되는 것은 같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게 끊임없이 고민하겠습니다. 세 번째, 성과를 낼 수 있는 다양한 매체를 끊임없이 제안하는 마케터가 되겠습니다. 대표님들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문제점 또한 다른데요. 대표님, 광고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그에 따른 개선점을 도출하여 그 상황에 딱 떨어지는 제안을 해드리며 다른 업체와 차별화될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저에 대하여 잘 알지 못해 지금 당장 신뢰를 얻을 수 없겠죠? 저는 대표님들과 소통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신뢰성 하나는 걱정하지 않게 만들겠습니다. 물론 성과는 당연히 따라오겠죠? 저희 퍼포먼스 마케팅 팀은 전문적인 매체 지식과 경험을 갖춘 다양한 분야의 컨설턴트를 보유하고 있고, 소비자가 고객에게 닿을 수 있는 가장 빠른 연결 통로를 찾아내고 트렌드에 맞는 마케팅 해법을 제시하는 길잡이가 되어 고객의 비즈니스 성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어떠한 고민이라도 좋습니다. 연락주세요. <laughs>